현미경을 안 봐도 우리 갈색으로 완전히 이렇게 딱딱하게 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약재든 식물 구조상 우리가 깍지벌레 특성, 탈피, 알, 그 다음에 이 구석에 박혀 있는 거 공통점이 발견됐어요. 매니아분들 다육이 많은 분들보다는 몇 개 없고 급하게 바로 쓰실 분들을 추천드린다고 했잖아요. 바로 두둥 23년 11월 5일입니다. 확실하게 맺고 끊어야죠. 지난 10월 28일 날, 그러니까 잠깐만 며칠 지났냐? 28, 29, 30, 31, 1, 2, 3, 4, 5, 거의 한 9일, 10일차 정도 되는데, 그때 제가 여기 깍지, 저쪽 원장님 거 깍지가 심해서 급하게 바로 쓸 수 있는 이 그린케어를 그때 설명을 드리고 살포 영상을 찍어 보여드리고 현미경 촬영으로 바로 했죠. 그날 8시간 지난 후에 그 이후로 제가 한 번 정도 다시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5일 간격으로 두 번 정도 한 건데, 여기 보시면 현미경을 안 봐도 우리 갈색으로 완전히 이렇게 딱딱하게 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2회 살포를 했고, 제가 그때 왜 한 번에 다 안 되는지, 묻은 거는 되지만 왜 또 생기는지 그 원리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약재든 식물 구조상 우리가 깍지벌레 특성, 탈피, 알, 그 다음에 이 구석에 박혀 있는 거, 그리고 여기 깔려있던 애들, 특히 차곡차곡 차곡 깍지가 있어서 깔려있던 애들, 맨 아래 맨 여기 생장점이 있는 애들은 약물이 안 묻기 때문에 한 번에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5일 간격으로 최하 두 번에서 세 번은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지금 단계입니다. 현재는 움직이는 건 없고, 조금 달라 보이는 건 얘가 좀 자랐어. 확실히 깍지의 흡즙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다가 깍지가 죽었기 때문에 조금씩 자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린케어 효과 좋다고 했죠. 그리고 요거 나가는 걸 보니까 공통점이 발견됐어요. 매니아분들 다육이 많은 분들보다는 몇 개 없고 급하게 바로 쓰실 분들을 추천드린다고 했잖아요. 바로 이렇게 칙칙칙 쓰는 거. 근데 요게 효도 상품으로 되고 있는 분위기예요. 어머님께 드린다고 아드님께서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케이스는 7,000원에 택배비가 4,000원이잖아요. 저희가 구조상 택배를 막 많이 보내는 집이 아니라서 거래하는 그런 기본 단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낮추질 못해 가지고 조금 거시기 했어. 이거 7,000원인데. 그래서 다른 거 뭐 없냐고 해가지고 제가 칼슘을 추천드렸거든요. 애닙 시리즈 칼슘은 일반적으로 매니아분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상당히 우수한 제제라는 거는 뽀은이네 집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킬레이트 처리되어 있고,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탑입니다.
4종 복비 시장에서는 해외에서 수입되는 자재 중에서는 이 애닙 시리즈 칼슘이 실용농업에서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거고요. 과학적으로 우수한 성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킬레이트 처리가 돼 있고 붕소가 있어서 양분의 이동을 돕고, 킬레이트 처리라는 거는 복잡하게 안 들으셔도 되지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액상보다는 이 회사 거도 액상이 있지만 제가 가루를 선택드리는 이유는 가격이 싸고 보장기간이 거의 무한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하나가 500리터, 물 500리터 분량이라 요런 거 제가 말씀해 드려서 같이 택배로 보내드린 적이 있어. 요 그린케어라. 그래서 보니까 약간 <laughs> 일부러 이거를 <laughs> 잔뜩 사시는 거예요. 택배비 때문에. 너무 이거 많이 그렇게 쟁여놓지 마시고, 얘네들 이거 12,000원이거든요. 애닙 MG 12,000원, 애닙 17 칼슘 요거 12,000원, 그 다음에 요거 그 핀셋 요것도 제가 그 가격하고 써놓을 테니까 효도 상품 겸 <laughs> 부모님들이 키우시는 분들이 좀 자제분들한테 부탁하시는 것 같아. 저 뽀은이네 있던데 나 같이 좀 주문해줘라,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냥 같이 한번 주문해서 써보세요. 제가 가격 표시를 따로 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주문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은 일단은 지금은 사라진 건 맞지만 또 여기 지제부 요 목대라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 요 밑에가 뒷면, 요 밑에가 응애 발생 빈도가 제일 높고 깍지도 발생 빈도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집에서 어머님들도 요 뒷면까지 좀 꼼꼼하게 칙칙칙 뿌려주시는 게 근본적으로 없애는 데 도움이 돼요. 저는 항상 제가 테스트 해보고 매니아들 상품도 톡각이나 뭐나 기타 그런 약재도 제가 매니아들 상품도 지금 수년째 제 테스트를 하고 그렇게 추천을 드리잖아요. 아무리 좋은 약재도 얼마나 꼼꼼하게 했는지에 따라서 이게 달라져. 그래서 그런 원리를 한번 이해하시고 실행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나는 이거 사용하기에는 양이 좀 많은데 그분은 저희가 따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거기 맞춰서 뭐 톡각이나 응칠이나 삼청이나 뭐 그런 비율로 세팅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그럴 경우에는 제가 이 상품보다는 다른 거 추천드리니까 문자를 주시는데 환경, 수량, 그 다음에 내가 키우는 스타일 그런 것도 한번 적어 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서 꼭 필요한 것만 권해드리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저 노가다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